이 악마들에게, 악마들입니다. 인생 파괴자들인 이 악마들에게 엄청나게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비롯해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외상 트라우마를 악화시키면서 자기 자신을 악마로 만들고 있거나 또는 관계중독, 외도하는 사람처럼 관계중독을 악화시키면서 다른 사람을 악마로 만들어요. 외상 트라우마 있는 사람은 자기를 악마로 만들고, 그리고 이미 자기가 악마가 된 사람들은 타인을 악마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말도 안 되는 노력이죠. 여러분은 느껴보셨나요? 여러분 주변에 지금 널려 있어요. 여러분 배우자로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부터 엄청나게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들 주변 사람도 그렇고 또 여러분을 악마로 만들어서 이익을 갖고자 하는 전문가의 탈을 쓴 이 악마들, 최악의 악마들 모두가 다 여러분들을 마음 치료를 못하도록 해요. 절대 왜 마음 치료를 못하게 해요. 그리고 악마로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이 그렇게 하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또 최악의 전문가의 탈을 쓴 최악의 악마들이 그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마음 치료를 하고 있는 분, 그 와중에도 마음 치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비록 0.001%의 그 미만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나의 인생 회복해보겠다고 마음 치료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정말 현명하신 분들인데 이 마음 치료를 하고 있는 이 치료 회원들조차도 이미 악마가 되어 있는 배우자, 부모님들, 그 다음에 가족들, 친구들이나 지인들, 그리고 전문가의 탈을 쓰고 있는 이 최악의 악마들을 조심하세요. 제가 늘 이야기를 합니다. 조심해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일체 신경 쓰지 말아달라는 말을 계속 당부를 합니다. 매번 당부를 합니다. 즉, 악마들한테 피해 입지 말으라는 얘기거든요. 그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끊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악마들한테 피해 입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저는 당부를 합니다. 치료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제가 무엇을 당부하고 있는지를. 그런데 그게 안 돼요. 왜? 악마들이 가만히 안 두고 있거든요. 절대 마음 치료 못하게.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 문제가 발생을 했다. 외상 트라우마라든가 또는 관계 중독이, 외도를 해서 관계 중독이 이런 마음 문제가 발생이 되고 난 다음에 고통과 아픔을 느낄 때가 있어요.
외상 트라우마는 당연히 고통과 아픔을 느끼는데 관계 중독자들도 막 들켰다든가 아니면 문제가 생겼다든가 이러면 고통과 아픔을 느낍니다. 요때 악마들은 이를 교묘하게 파고듭니다. 교묘하게 파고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을 악마로 만들고자 그렇게 악마로 만들어서 자기 이익, 자기 만족, 자기 성적 쾌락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엄청나게 악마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다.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최악의 이 악마들 다 그렇습니다. 이때 마음 문제는 이 마음 문제가 최악으로 악화되면서 악마가 되어 가는데 자신이 악마가 되고 있다는 걸 못 느껴요. 대신 달콤해요. 편안하고 마치 치료가 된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그러다 보니까 악마들이 교묘하게 파고드는 거예요. 이는 치료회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마음 문제는 반드시 마음치료, 즉 상담이 없는 자가치료법으로만 치료가 되기 때문에 초심을 잃지 마라. 혼자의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심을 잃지 마라. 그리고 완치될 때까지는 자신의 치료 의지와 치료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매번 당부를 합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면서 자가치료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지금 이 악마들이 널렸습니다. 이거 카페에다가 실제 상담하면서 자기는 자가치료법을 하고 있다라. 상담이 없어야 자가치료법인데, 그렇게 상담을 하면서 조언을 해가면서 자가치료법이라고 말하거나 또는 마음치료를 부정을 하고 또는 비난을 하는, 그래서 마음 문제를 자기는 어렵지 않게 치료하겠다고 하는 이런 전문가의 탈을 쓴 최악의 악마들에게 속아가지고 악마가 되는 사람들이 지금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 중에 똑같이 그렇게 진행되고 있을 겁니다. 또한 마음 치료를 했더라도, 마음 치료를 시작했더라도 이미 악마가 된 배우자가 그럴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고 가족들일 수도 있고 친구 지인들일 수도 있어요. 또 전문가의 탈을 쓴 최악의 이 악마들로 그들의 속삭임에 의해 가지고 그들의 강요, 그들의 관련되는 거 말과 행동에 빠져들어 가지고 마음 치료가 매우 늦어지거나 마음 치료가 매우 늦어집니다.
왜? 치료를 중단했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 거기에 빠져들었다가 또 나와가 또 치료하고 이러다 보니까 마음 치료가 매우 늦어지거나 또는 마음 치료를 포기를 하고, 포기 안 하죠. 자기 임의적으로 중단을 해버리거나, 왜? 나는 괜찮아졌다고. 완치 결정도 안 됐는데, 이런 식으로 마음 치료를 중단하거나 또는 자의적 해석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악마로 만드는 등 이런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마음 치료를 하시는 분들조차도. 그래서 마음 치료를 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일부분은 이런 피해를 입고 있는데 하물며 마음 치료조차 시작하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99.9999%는 악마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으면서 결국은 자기 자신을 인간이 아닌 악마로 살게 만들어버립니다. 참 끔찍한 현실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 포럼을 준비를 하면서 오늘도 여전히 이 악마들이 끔찍하게 저지르는 범죄라든가 사건 사고의 뉴스를 접하고 또 SNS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악마들을 보면서 이렇게 미쳐가는 이런 이 사회를 살아가야 되는 우리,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 아이들도 여러분의 아이들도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이렇게 이 살아가야 되는 이 사람들의 인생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언제든 악마로 살아가는 이 사회가 참으로 슬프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는 이런 마음에서 이렇게 악마들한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지, 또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 서두를 먼저 이 주제로 시작을 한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